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십일 금식 삼십일 일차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이 땅에 세워진 교회를 세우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는 그분의 신부된 교회 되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이름을 회복하는 일들에 앞장서는 교회 되게 하소서. 당신의 때를 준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임하도록 예배와 기도가 가득한 교회 되게 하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헐벗은 자의 친구가 되어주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낙태 합법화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막아주시기를 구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